내년 리우 하계올림픽을 앞두고 환경오염이 심각해 보입니다. pre olympics 요트 경기에 참가한 우리 선수가 심한 복통과 구토 증상으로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박영관 특파원이 현지 취재했습니다.
51개 나라 요트 선수들이 바람을 안고 파도를 넘습니다. 내년에 올림픽이 열릴 바다에서 진행된 테스트 경기입니다. 우리나라 대표로 윈드서핑 RSX급에 참가한 조원우 선수는 제 실력을 발휘할 수 없었습니다. 그제 바이러스 감염 증상으로 병원 응급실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구토 증상이 좀 일어났고 이제 구토 후 제 머리가 좀 많이 아파지면서 어지러움증이 있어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했고.
경기가 열린 과나바라만에서는 심한 설사와 구토 등을 유발하는 아데노바이러스가 대량 검출됐다고 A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도 이와 관련해 IOC, 국제올림픽위원회에 정밀 수질 검사를 요구했습니다.
I don't know honestly how much it's a risk for our health, but for sure it's really disgusting, and it smells bad. And
우리 대표팀 코치는 SNS에 병원에 실려가는 조원우 선수 사진을 싣고 IOC와 세계요트연맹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이런 일을 조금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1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내년에는 좀 더 경기 수역의 수질을 좋게 할 수 있도록.
수질 오염 문제가 1년 남은 리우 올림픽의 최대 쟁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rio de janeiro에서 KBS News 박영관입니다.